자, 이제 5월 달에 미국의 어떤 주식들이 좋았는지 한번 그 관련된 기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Top Stock of May, for May입니다. Southwestern Energy, New York Company Corp, First Solar, Russell 뭐 이런 회사들이네요. 아, momentum, value와 growth와 momentum 요 세 가지로 나눠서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Value는 이제 가치 쪽이니까 가치의 어떤 그 상승, 좀 어떻게 보면 저가 평가된, 저평가된 그런 value이고, growth는 성장을 볼 수 있는 거고, 모멘텀은 요 value와 growth의 어떤 중간 형태가 아닐까 뭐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한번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Top stock month는 이제 First Solar, Oaktree 뭐 이런 게 있는데 value stock은 어떤 거 있냐? Value stock. Value investing은 뭐냐? Factor based investing strategy that involves picking stocks value trading for less than what intrinsic value is, 그죠? 이게 내재적 가치보다 훨씬 낮은 가격으로 trading 되는 거, 그거를 얘기한다. 그래서 이제 보시면 여기에 Southwestern Energy, Azenta, Chesapeake, Shakespeare <laughs> Energy, Dish Network, 그 다음에 Ovintiv 이런 회사입니다. 뭐 저는 하나도 모르는 회사인데요. 그래도 이제 공부 차원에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Southwest Energy는 oil과 natural gas explorer, natural gas를 만들어내는 그런 이제 가스 회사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 이거를 우리가 한번 또 이렇게 공부하는 차원에서 GPT한테 한번 이렇게 싹 던져주면은 요걸 한번 쳐볼까요? 갑자기 궁금해지는데 에 대해 알려줘. 하면 이제 나오겠죠. 사우스는 미국 에너지 회사다. 그래서 천연가스 및 원유 생산 및 개발에 전념하고 있다. 사우스웨스트 에너지는 에너지 사업에서 90년 이상, 90년 된 회사네. 1926년에 설립되어 있고, 회사는 지속 가능 방식으로 에너지를 생산하고 고객에게 고품질의 제품을 제공하며 어쩌고저쩌고 천연가스, 어디에요? Fayetteville Shale, 셰일가스 회사이군요. 아, 셰일이네. 아, 셰일 회사면 뭐 할만하죠.
<laughs> 셰일가스 회사입니다. 자, 그래서 이 펜실베니아에 있는 회사네요. 펜실베니아에 있고 2020년 6월에 Company authorized 1 billion share repurchase program. 한 1조 정도 자사주 매입을 했었고 continuing through the 계속 2023년까지 이렇게 하고 있고 Southwestern reported net incomes 1.9 billion을 한 1.9조 정도 이익을 냈습니다. 그리고 28 over revenue decline first quarter. 근데 1분기에는 28% 분기 실적에서 하락을 했군요. 자, 아젠타. 아젠타 is a life. 이것도 한번 볼까요? 아젠타는 어떤 회사인지 한번 물어봅시다. 아젠타. 아젠타는 어떤 에 대해서 에 대해 알려줘. 알려주세요. 아젠타 잘 지금 데이터베이스는 등록되지 않았다. 모르네요. 새로운 회사인가요? 이게 이제 1년 전에 데이터를 가지고 하잖아요, 여기는. 그죠? Life science인데, specialized laboratory base인데, Early February Azenta announces Ziath라는 회사를 인수한다. US provider barcode, 바코드를 만드는 read, 읽는 회사. Subsidiary. The company also unveils Cryo Store Pico and cryogenic storage system for biological systems including samples of clinical use. 하여튼 clinical use에 쓰는 바코드 관련된 거를 하는 영국 회사 Ziath를 인수하는 life science 관련된 회사다. 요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예, 뭐 바로 보겠습니다. 시사 피케, 이것도 한번 볼까? 이건 또 궁금한 어떤 한번 보실까요? 이것도 모른다 그럴까요? 안에. 여기도 천연가스, 원유 생산. 예. 오클라호마에 있네. 오클라호마 바로 여기 텍사스 위에 있는데, 거기에 있나 봅니다. 89년도에 설립됐고, 어쨌든 뭐 가장 큰 천연가스 생산자다. 오클라호마 펜실베니아에서 천연가스 생산을 하고 있다. 부채를 감축하기 위해 구조조정을 하고 있다. 이런 회사입니다. 자, 그리고 자, 그래서 하여튼 그런 천연가스 회사라는 거 아셨고요. 아, 가스가 Energy agreed to sell portion of Eagle Ford assets to British Chemical. Eagle Ford라는 asset을 사업을 2.4 billion에 지금 판다. British chemical 회사인 INEOS 에다 판다. The first quarter of 2003 revenue가 tripled 했다. 세 배나 뛰었네요. Net profit은 net income 순이익인 2.4 billion이었고 9.6 share의 이익을 낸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Dish Network라는 회사가 또 있습니다. Dish Network 어떤 회사인가 공부해 볼까요? 위성 TV 하는 회사고 콜로라도 주 에번에 위치되어 있고 Dish Network가 TV 채널과 인터넷 서비스를 공유하고 제공하고 가정용 TV 서비스, 영화, TV 쇼 스트리밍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 저 Dish는 한국 미국 내 가장 큰 TV 서비스 제공업체 중에 하나다. 아, 네. 사실 저는 뭐 여기서 뭐 Dish 쓰는 위성 회사는 안 쓰고 있고 사실 텔레비도 안 봐요. <laughs> 텔레비를 안 보니까 유튜브만 보고 유튜브 보거나 아니면 넷플릭스 보고 딱 두 가지만 봅니다. 그래서 사실 뭐 굳이 한국 TV 케이블 해서 그거 근데 그것도 약간 좀 거의 안 보는 것 같아요. 뭐 유튜브에 다 요약본도 나오고 해가지고 텔레비조차 안 보는, 한국 TV조차 잘 안 보는 그런 상황인데 과연 이런 위성 TV 회사가 앞으로 전망이 어떨까 하는 약간의 의심이 있긴 합니다. 저 같은 사람들이 많이 늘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쨌든 뭐 스포츠 아니면 굳이 TV를 볼 이유가 있나 하는 생각도 들고요. 내가 원하는 거 찾아서 보는 그게 낫지 이렇게 뭐 보기 싫은 거 계속 그냥 찾아가면서 이 채널 저 채널 돌리면서 보는 거 그렇습니다. 예. 근데 하여튼 뭐 여기가 뭐 value가 이제 낮아 있다. 예, 뭐 이런 거죠. 예. 네, 그러니까 이건 성장주가 아니니까 그런 것도 한번 보시면 어떠냐 뭐 이런 얘기 같습니다. 예, Sling TV wireless subscription. 예. 그렇고 Ovintiv increase 여기는 어딘가요? 여기도 한번 볼까요?
캐나다 에너지 회사인데 미국에 상장됐나 보네요. 알버타 칼거리에 있네. 칼거리에 있고 여기도 역시 원유와 천연가스. 그래서 지금 전반적으로 5월 달은 이제 천연가스 이런 에너지주가 셌으니까 이 부분에서 좀 undervalue 된 회사들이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라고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참에 뭐 천연가스 회사들, 뭐 캐나다, 미국 에너지 회사 어떤 것들이 있는지 네, 한번 그냥 참고 삼아 배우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Fast Growing Stock. 여기 이제 관심이 조금 더 가네요, 저는. These are the top stocks ranked with growth. Growth는 company가 most recent quarter year의 percentage growth가 많았고, 그러니까 분기 실적을 year over year, 예, 전년 대비 가장 성장성이 있었던 회사들 EPS와 함께 예, 여기 어떤 회사가 있냐? Both sales and earnings are critical factor success. 여기는 이제 그야말로 실적이 엄청 좋아지는 growth metric makes ranking susceptible to accounting anomalies in the quarter, such as changes that may or other figures unpresented. 일시적인 거는 좀 제외하고 일반적으로 그리고 너무 이제 너무 이상한 거, 너무 1000% 이상 뭐 이런 거 다 이제 제외하고 좀 normal해 보이는 것 중에 성장이 높은 게 뉴욕 커뮤니티 뱅크롭, 셰사피크 에너지. 아까 그거 셰사피크 아니었나? 셰사피크 에너지 맞는데 여기도 들어가나? 아폴로 글로벌 매니지먼트, 퍼포먼스 푸드, Norwegian Cruise. 이건 좀 들어본 것 같아요. Norwegian Cruise. 뉴욕 커뮤니티 뱅크, bank 들어가면 뭔지 좀 불안한데 이건 어떤 건지 한번 볼까요? 짜잔. 미국의 은행그룹, 뉴욕에 있고 뉴욕 주저지 은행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 다양한 은행 상품과 근데 사실 은행을 그냥 그 실리콘밸리 문제만 아닌 걸로 보면은 금리가 좋아서 금리가 진짜 은행 금융 쪽은 다들 좋을 수밖에 없지 않나. 증권 빼고는. 증권도 나쁠 건 없나? 그런 상황인데 하여튼 뭐 은행 상품을 뭐 주택 뭐 이런 거 대출 이런 거 해주는 이 은행이다. 네, 은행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holding company인데 banking product such as checking 이렇게 이거 뭐 네, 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소개만 돼 있어가지고 아야 Chesapeake Energy 요건 아까 말씀드렸었고 EPS growth가 좋아서 아폴로 글로벌 이것도 어디서 들어본 것 같아요. 아폴로 글로벌 이거는 어떤 회사가 있는지 회사인지 한번 볼까요? 는 미국의 글로벌 투자회사다. 투자회사군요. 인수합병, 자산관리, 부동산, 신용투자.
본사는 미국 뉴욕에 있다. 세계적 금융회사로 자리 잡다. 자산 관리하고 있고, 그래서 매우 차기적인 투자 전략 다 그렇게 얘기하지. 나름 자기는 잘한다. 네, 한번 볼까요? Is private equity firm, PEF네요. Distressed asset. 네, 망가진 asset 사고 buyout 하고 뭐 이런 거 하는 회사. Apollo Global announced the fund managers in Philips to acquire Univar Solution, Specialty Chemical Distributor. 여기를 인수를 하기로 했고 on a cash transaction 8조 8.1 billion, 그러니까 9조 정도 되는 돈으로 이런 회사를 인수를 했고 4월 17일 날 company announced 5 million investment in education Cengage 그룹이라는 education technology, 이게 어떤 건지는 잘 모릅니다. 네, 이것도 한번 나중에 한번 공부해 볼까요? Cengage. 나중에 아니고 지금 볼까요? 그냥 Cengage 출판 교육용 교재 학습 도구를 만든다. 지금 제가 아들이 이제 고등학교 다니고 있는데, 고등학교 중학교인데, 이런 프로그램 있어요. 인터넷으로 이렇게 프로그램으로 해서 어떤 교육을 하고 있는 그 시스템이 굉장히 좋아요. 물론 이제 한국도 뭐 얼마나 좋은지 잘 모르겠는데, 저는 여기 와서 본 이쪽 프로그램들이 상당히 앞서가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 온라인 강의, 디지털 학습 도구. 그러니까 이제 뭐 우리가 공짜로 이렇게 공부할 수 있는 게 이제 그 칸 아카데미 같은 거 있잖아요. 칸 아카데미 말고 이제 좀 이렇게 유료로 한 것들 보면은 나라에서 이제 그 학교에서 직접 이렇게 출판 이런 데 나고 이렇게 해가지고 책은 거의 이제 textbook은 안 쓰고, textbook을 쓰는 경우는 제가 이제 한 번도 못 본 것 같고, 미국 와서 다 이제 디지털로 하는데, 그렇게 그런 쪽이 이제 digital formation, reformation에서 그런 분야들의 어떤 시장이 커지고 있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뭐 상장회사인지 아닌지는 모르겠고요. Cengage 하여튼 뭐 상장 안 해도 이 회사가 샀다. 아폴로 글로벌이 샀다. 그래서 그런데 관심 있으면 뭐 이쪽 투자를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다, 이런 얘기겠죠. Performance Food Group, Performance Food Group. 이제 음식 distribution 유통하는 곳으로 누가 봐도 <laughs> 보이네요.
그래서 미국의 식음료 유통회사다. 예, 레스토랑, 병원, 슈퍼마켓 음식 식음료를 공급하고 Performance Food는 소규모 도매업체, 식자재 제조업체와 제휴를 해서 상당 다양한 제품을 공급하고 있다. 170개의 지점을 운영하고 있고. 그래서 여기 보니까 이제 이런 건 이제 전형적인 B2B 회사잖아요. 이런 데가 B2B 회사인데 B2B 회사에서 고객의 요구에 따라서 이제 서비스를 이렇게 맞춤형으로 제공하고 있는데 거의 다 IT로 이루어져요. 그래서 이제 그런 프로그램을 이제 제공을 또 하는 회사가 바로 이제 sales.com, salesforce.com, salesforce.com인데 거기서 이렇게 CRM 해갖고 이런 회사들이 그런 걸 활용해서 B2B로 이렇게 들어가고 주문도 하고 또 뭐 반품도 하고 뭐 이렇게 하게끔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IT 쪽으로 B2B의 IT 이런 쪽에 이제 그런 또 어떤 value랄까요? 성장성이 되게 커지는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이거 뭐 convenience store나 뭐 hospital, 뭐 range of frozen food, 뭐 스낵 이런 거를 각 학교나 레스토랑 이런 데다가 distribution하는 그런 회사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마지막 growth 하는 회사, growth 하는 회사. Norwegian은 세계 크루즈 라인인데 뭐 아무래도 이제 뭐 그 팬데믹 때 영향을 받았겠죠. 66년에 노르웨이 중심으로 설립됐고 현재는 27개국에서 크루즈 여행을 하고 있고 여기 이제 작년 말 기준의 답변이겠죠. 이게 좀 더 늘었거나 하겠죠. 레스토랑, 바, 클럽 이런 거 하는데 이제 그 제가 들어봐도 이 크루즈 여행 배 타고 하는 그 여행 갔던 사람들은 거의 다 대부분 막 꼭 해봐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한번 하면 예, 안 한 사람이 있어도 한 번만 한 사람 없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그런 회사 중에 하나다. 입니다. Line is cruise company offering international interior package. 그래서 하여튼 그런 것들을 하는데 negative네요. Negative EPS가 팬데믹 영향을 받아서 이런 건지, 하지만 상승세는 있나? 뭐 그런. 자, 그 다음에 이제 모멘텀 회사들은 뭐냐? Momentum is effectively based on investing strategy involves buying stock with prices risen faster than market as a whole. Momentum investors believe the stocks that have outperformed the market will often continue to do so because 그러니까 이게 이제 시장 가격이 올랐던 회사, 그러니까 시장보다 더 퍼포먼스가 좋았던 그런 회사 가격 상승이 그런 회사들을 모멘텀 회사라고 합니다. 네. 아까 제가 뭐 잘못 얘기한 것 같은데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Additional other investors seeking to benefit from stock performance and will purchase 저쩌고 했네. 자, First Solar, First Solar. First Solar가 나왔었던 것 같은데 기억력이 너무 안 좋아. 아, 없었네요. 네, 없었습니다. First Solar. 자, First Solar가 어떤 회사냐? First Solar니까 solar 회사겠죠? 아, 그러면 First Solar는 얼마나 뛰냐? 태양 전지판, 뭐 당연히 그렇겠죠. 예. 아, First Solar는 99년 설립됐고 현재는 세계 최대 규모의 태양전지판 하나다. Solar 쪽에 마켓에서는 가장 큰 회사인가요? 이게가? 하여튼 PV, 예. 태양전지판, 태양관리. 영어로도 보시면 Solar Energy Company that makes cadmium solar modules. 모르겠습니다. 뭔지. Commercial and industrial uses. Earlier this year sold 했는데 141 메가와트 파워를 칠레에다 팔았군요. That's undisclosed amount. 얼마에 팔았는지는 얘기를 못 해주고. 4월 17일 날 company report first earning net income이 43 million. 43 million이면은 한 430억 네, 정도 되는 것 같고요. Total revenue가 growth가 49%. 매출은 굉장히 많이 늘고 있네요. Approximately 24. 근데 글로벌 회사 치고는 income이 net income이 뭐 조 단위로 가야 되는데 원래는 조금 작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자, Oaktree 한번 볼까요? Oaktree Health. Oaktree Health는 챗GPT는 뭐라고 할까요? 나와라. 건강관리 회사인데 어떤 건강관리 회사냐? 원격, 원격. 아, 핵심이 원격이겠죠? 우리나라에서는 원격 아직도 불법이죠. 예, 아마도 불법이 한동안 갈 것 같은데, 우리나라는 이해가 가요. 왜냐하면 사실 뭐 은행 의사들이 워낙 많고 사람을 의사를 내일 당장 가서 볼 수 있잖아요. 거의 다. 우리 미국은 안 그렇거든요. 미국은 와, 이제 병원 안 가는 게 좋아. 하여튼 병원 가면 일단 엑스레이 한번 찍는데 수십만 원 나오고, CT 찍으면은 뭐 거의 한 600불인가? 아, 얼마였지? 얼마였다 그러더라.
하여튼 뭐 우리나라 한 600불 정도. 우리나라 한 CT 찍는데 한 5만 원 들잖아요. 그죠? 아, 그건 말이 안 되는 그런 데이죠, 여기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시스템들이 좀 나와줘야, 그리고 널찍널찍하다 보니까 병원 가도 사람이 별로 없고 그 대신 비싸고 뭐 그런 상황입니다. 예, 병원 한번 가는데도 힘들고, 그러니까 미국은 이게 필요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종합적으로 관리한 건강 서비스 적용한다. 저쪽에서 했고, 아까 처음에 얘기하는 거는 헬스케어인데 US Oaktree stock jumped February에 CVS가 뭐라고 하나 equal, 아, CVS 이 회사를 사나 봅니다. CVS에서. CVS는 약국이죠. 약국. 쉽게 얘기하면 약국인데 뭐 대형 아주 엄청나게 큰 약국. 예. 그래서 이제 10조가 넘어 13조 정도의 옥트리를 산다. 그렇습니다. CVS 주식을 사야겠네요. 그러면 나중에 이제 이게 좋은 사업이라고 생각하면. Fair Isaac Corp. Fair Isaac Technology Company that develops data analysis software, best known as FICO Score, widely measure consumer creditworthiness. 아, 소비자의 신용 등급을 찾아주는 뭐 그런 회사인가 봅니다. ChatGPT 해볼까요? 알려진 FICO는 미국 데이터 분석 및 어쩌고저쩌고해서 1956년에 설립됐고 신용 위험을 평가하기 위해서 대출 됐고 이제 여러 가지 분야에서 한다. 소프트웨어와 데이터 분석을 활용하여 다양한 고객에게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 아, 이런 것들도 하고 있고 FICO 솔루션 사용하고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다양한 기업과 제공하고 이렇게 해서 데이터 분석 뭐 이런 거를 하는 회사이네요. 네. 다음에 회사는 Axon입니다. Axon Enterprise. Manufacture, sell, conduct energy device, cloud-based capture. 비디오 캡처 소프트웨어는 또 뭘까요? 비디오 소프트웨어 처음 들어보는데. 보안 회사 기술, 보안 기술, 네, 회사로 시작됐고, Axon 카메라, 보안 쪽, taser gun, taser gun도 만들고, 보안 플랫폼은 보안을 향상시키는 다양한 경찰 관련 제품을 하고 있는 회사로 알려졌는데, 여기는 경찰 관련된 회사는 얘기, 맞네요. Used by Reinforcements. 그렇죠. 아, 뭐 이제 CCTV 같은데 이제 딱 잡혔다. 근데 그 사람을 분석해주는 그런 그 사람이 어떤 어떠한 사람이고 뭐 어떤 criminal record, 범죄 경력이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을 아마 분석해주고 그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재밌는 회사네요. 거기는 경찰까지도 이제 디지털 transformation 하고 있네요. 레슬링은 아시죠? WWE. 그래서 요거는 엔터테인먼트 회사고 이제 미국 중심의 회사다. 아시는 거 레슬링인데 Endeavor Company announced agreement for a new public launch. 그러니까 상장 회사를 하나를 두 개 WE와 UFC를 결합한 그 홀딩 회사를 상장하기로 했네요. Shares will have 51%. WD shares will have 975. WWE and UFC Endeavor share, Endeavor 회사는 그렇고 Endeavor가 UFC 같은 느낌인데 WW2는 49% 이렇게 해서 서로가 서로를 가져서 서로가 이제 merge를 한 약간 조인트 벤처 같은 느낌이네요. 그걸 한 회사 같습니다. 이런 회사들이 있습니다. 네, 참고하시고요. 네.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뚜뚜.